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이 인애와 제사, 사랑과 예배, 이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것을 구약에서 인애, 헤세드라고 표현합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이때 제사라고 하는 건 짐승의 제물을 완전히 태워서 하늘로 모든 연기를 올려보내는, 그런데 그런 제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제사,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이것을 원하신다고 간곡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아야 하는가? 에스겔서 19장부터 21장을 읽게 됩니다. 19장은 이스라엘의 방백들, 이스라엘의 쉽게 말하면 지도자들, 그들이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선지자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방백들의 타락에 대한 그 안타까움을 애가로 지어서 고백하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대한민국의 현황을 바라보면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 현실을 보면서 슬픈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다, 그 뜻입니다. 그리고 20장에서는 이스라엘의 반역의 역사, 그래서 패역이란 단어를 자주 사용합니다. 성경 구약과 신약 전체에서 이 패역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된 구절이 대략 103구절입니다. 그런데 신약에서는 4구절밖에 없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이 선택했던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을 받은 언약의 백성들이 패역했다, 타락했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21장에서는 하나님이 그들을 그대로 방치하지 않고 여호와의 칼, 그 칼은 바벨론을 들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방백들을 심판하시겠다. 그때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 심판이 아니라 그들의 역사 속에서 잘못된 왜곡된 역사를 바르게 잡아주겠다. 어떻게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말씀의 배경을 갖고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주제가 에스겔 21장 6절입니다. 에스겔 21장 6절. 여기 탄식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매우 중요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탄식하되 허리가 끊어지는 듯이 그들의 목전에서 슬피 탄식하라.
인자야, 너는 탄식하되 허리가 끊어지는 것이 그들의 목전에서 슬피 탄식하라.
아멘. 탄식해야 된다. 오늘 하나님이 선지자 에스겔을 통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똑같은 말씀으로 외치십니다. 너는 탄식하되 허리가 끊어지는 듯이 그들의 목전에서 슬피 탄식해야 된다. 또 21장 12절을 탄식을 어떻게 달리 표현하느냐? 인자야, 너는 부르짖어 슬피 울지어다. 탄식을 좀 더 구체적으로 슬피 울어라. 그런데 이 슬피 운다고 하는 건 야라크렌 단어인데 쉽게 말하면 하루 종일 슬피 울면서 다니라 그 뜻입니다. 무엇 때문에? 내가 병들어서, 내가 가난해서, 내가 억울해서가 아니라 나라가 무너져 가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이 탄식한다. 그래서 NIV 영어 성경에서는 groan에서 이 뭡니까? 신음한다, 한숨 짓는다, 그런 뜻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새벽에 읽으면서 두 가지 단어를 생각했습니다. Boiling frog, 그 다음에 희랍의 철학자 디오게네스. 이 boiling frog, 끓는 물속의 개구리. 19세기 독일의 학자들이 개구리를 가지고 실험을 했습니다. 개구리를 찬물에 넣고 매 분마다 0.2도씩 물의 온도를 올리니까 물이 끓을 때까지 개구리가 그 컵에서 도망치질 않더랍니다. 왜? 서서히 동화됐기 때문에. 오늘 한국의 실정이 갑자기 이렇게 된 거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서서히 서서히 boiling frog, 좌경화돼서 지금 막판에 이르렀다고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느끼질 못한다는 겁니다. 지금 좌경화에 물이 막 끓고 있는데, 뭐 이제까지 살았는데, 그 boiling frog. 그 다음에 두 번째, 희랍의 철학자 디오게네스. 많은 설교자들이 이 디오게네스를 소개했습니다. 대낮에 등불을 들고 촛불을 들고 다녔다. 왜? 진리를 찾기 위해서. 그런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사람 같은 사람을 찾기 위해서. 왜 그렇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습니까? 얼마나 배움이 뛰어난 시대를 살아갑니까? 그런데 사람다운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이걸 달리 적용하면 참 그리스도인이 없다, 그 뜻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슬피 탄식하라. 무엇 때문에? 슬피 울어야 되겠다. 12절을 다시 보면 인자야 너는 부르짖어 슬피 울지어다. 이것이 내 백성에게 임하며 이스라엘 모든 방백에게 임함이로다. 그들과 내 백성이 함께 칼에 붙인 바 되었으니, 이때 칼은 바벨론의 칼을 상징한 겁니다. 바벨론이 이제 곧 너희들을 1차, 2차 포로가 다 붙들려 갔고 마지막 시드기야 왕 때에 너희들 마지막 바벨론의 칼에 의해서 이제는 난도질을 당할 때야. 뭡니까? 한자 성어로 풍전등화입니다. 바람 부는 그 앞에 등불 같은 것. 그럼 바람이 불면 등불 곧 꺼진다는 겁니다. 곧 무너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는 내 넓적다리를 칠지어다 그랬습니다. 이 넓적다리를 친다고 하는 것은 히브리 문학의 표현 방법입니다. 슬픔을 표현할 때 넓적다리를 치면서, 이것이 성경에서는 어떤 경우는 볼기, 어떤 경우는 몸, 어떤 경우는 허리 이렇게 번역이 되지만은 무너지는 나라의 꼴을 보면서 하루 종일 이제 망했구나, 이제 망했어, 어디 하소연할 데가 없으니까 자기 몸을 치는 풍전등화의 지금 위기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풍전등화의 위기 앞에서 우리의 길을 새롭게 열어갈 것인가. 우리 초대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 이념이 네 가지입니다. 이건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기독교 입국론, 한미동맹론. 지금 이게 어떻게 바뀌어갔느냐? 자유민주주의는 김일성주의, 소위 말하면 좌파 세력들. 그런데 김일성주의는 북한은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아닙니다. 늘 강조하지만은 공산주의는 세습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그런데 북한은 지금 1대, 2대, 3대, 이제 4대째 세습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이건 개인을 위한, 한 가문을 위한 세습 왕조입니다. 정치 이념에도 없는 특이한 정치 구조입니다. 그 다음에 자유시장 경제, 이게 사회주의 경제. 그래서 사회주의 경제의 특징은 모든 백성이 균등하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우두머리 한 사람만을 위해서 모두가 희생되는 겁니다. 아무리 백성들이 몇백만 굶어 죽어도 김일성 일가는 굶어 죽질 않습니다. 자유시장 경제가 지금 무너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독교 입국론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게 우리가 미국하고 친할 필요가 뭐 있느냐? 이번에 조지아주의 그 공장의 그 사태가 한국에서는 석방한다고 보도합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는 추방이라고 하는 분명한 용어를 씁니다. 이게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석방이라고 하는 것은 붙들렸다가 자기 직장으로 되돌아가는 게 석방입니다. 추방은 뭡니까? 미국의 법대로 강제로 내쫓는 겁니다. 추방당하면 5년, 10년 동안 미국에 들어오질 못합니다. 그러니까 한미동맹을 어떻게 바꿉니까? 친중 친북으로 바꾸기 시작한 겁니다. 오늘 새벽 뉴스에 이 좌파 정부가 어떤 것을 지금 몰고 가느냐. 이왕 이렇게 된 거, 한국에 머물고 있는 미국 사람들 방문 비자 받아가지고 영어 가르치는 사람들, 우리도 그들을 학대하자, 지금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이 정도로 지금 심각해진 겁니다. 이런 역사의 현실과 오늘 에스겔 선지자가 보는 이 에스겔 21장, 슬피 탄식해라. 어떻습니까? 근데 문제는 개구리가 끓는 물 속에서 그대로 죽어가는 것과 느끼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풍전등화의 이 절대적인 위기. 오죽하면 디오게네스가 사람다운 사람이 왜 없느냐. 그렇게 사람이 많은데. 그래서 오늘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되느냐. 시편 15편 2절입니다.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아무리 잘못되었다 하더라도 다시 정직하게 공의롭게 진실하게 하나님 편에 돌아오면 하나님은 기회를 주십니다. 바벨론의 칼을 들어서 남유다 왕국을 무너뜨리는 까닭은 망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다시 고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세워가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총체적 위기를 깨달아야 합니다. 이제 어느 성한 곳이 거의 없습니다. 무엇 때문에? 정말 우리들이 나부터 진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주님을 믿고 따르고 있는가? 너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소금과 빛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 불란서의 작가며 언론인이었던 에밀 졸라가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제 의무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슬피 탄식하는 겁니다. 이 시대를 향해서. 왜냐하면 저는 역사의 공범자가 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대로 따라가면 끓는 물 속의 개구리처럼 죽을 수밖에 없지만은, 그러나 이제라도 일어나서 외치고 위기를 깨닫고 하나님 편에 서게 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소망의 길로, 새로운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바닷물의 염도가 3.5%라고 합니다. 그 3.5%의 소금 때문에 바닷물은 오만 대륙에서 불순물이 들어와도 썩질 않습니다.
그렇게 많은 교회, 그렇게 많은 성도들이 있다고 하는데 왜 이 지경이 됐는가? 어떻습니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새롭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